칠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읽지, 다 읽지 않고요. 예. 중간에 제가 끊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그 후에 그 주인의 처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처에게 이르되 나의 주인이 가중 제반 소유를 간섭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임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자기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 요셉이 시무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은 하나도 거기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 옷을 잡고 가로되 나와 동침하자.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손에 버리고 도망하여 나가매 그가 요셉이 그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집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를 급한코자 내게로 들어오기로 내가 크게 소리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질러 부름을 듣고 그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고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코자 하게 내게 데려, 들어왔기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 옷을 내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주인이 그 아내가 자기에게 고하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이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넣었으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아멘. 한 절 더 읽겠습니다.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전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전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이 옥의 뜻을 벗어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꿈이 있는 사람들은 얼굴에 생기가 있고 남다른 면이 있습니다. 꿈과 소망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생명력이 살아 숨쉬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는 사람은 그 강렬한 소망과 하나님이 주신 비전 때문에 노년의 나이도 이기는 것이죠.
특별히 영생의 꿈을 품고 사는 성도들은 선한 영향력을 주위에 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꿈 때문에 사랑하게 되지요. 그 꿈 때문에 원수도 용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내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고 또 전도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꿈이 있는 사람에게는 이 시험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시험은, 오늘의 시험은 그 고난도 아니고 참기 어려운 시련도 아니고 심한 병에 걸리거나 실패하는 그런 경험도 아닙니다. 제일 무서운 시험은 바로 유혹인 것입니다. 시련은 잘 견디는데 유혹에는 쉽게 쓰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사람은 고난당할 때보다는 성공할 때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경은 인간으로서 견디기 힘든 일이긴 하지만 역경을 견디는 사람이 백 명이 있다면 유혹을 견뎌내는 사람은 한 사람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은 유혹 앞에 쉽게 넘어진다는 뜻이죠. 인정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다가도 인정을 받은 후에는 유혹이 찾아올 때 쉽게 넘어지는 것입니다. 요셉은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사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십 년을 일해서 이제 인정을 받고 성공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오늘 받게 된 것입니다. 오스카 와일드라는 사람은 나는 유혹을 빼놓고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만큼 유혹이 힘들다는 말이지요. 유혹이 힘든 것은 유혹은 한 번 극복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담배나 술이나 뭐 이런 걸 끊어보신 사람은 알겠지만 그 유혹이 얼마나 심합니까? 한 번 끊으면 끝납니까? 아니잖아요. 계속해서 찾아오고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특별히 이 성적인 유혹은 너무나 강렬합니다. 인생의 계절마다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봄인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는 성적인 유혹이 아주 강하죠. 사십 대, 오십 대 유혹은 명예욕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이후에는 안전에 대한 욕구 때문에 물질에 대한 유혹이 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소유한 사람에게 찾아오는 유혹은 사단이 놓은 덫과 같은 것입니다. 꿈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계시기 때문에 사단이 방해를 하는 것입니다. 좋은 꿈은 원자력 발전소 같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할 수 있지요. 그러나 그 힘이 제대로 통제가 되지 않을 때는 그 방사능 때문에 인류가 재앙을 당하고 멸망당할 수도 있는 위험한 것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꿈은 놀라운 힘과 능력이 있지만은 그 유혹을 받아서 삐뚤어지면은 많은 사람을 해롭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유혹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두 길이 있습니다. 유혹을 이기는 길은 두 길밖에 없는데 하나는 싸우든지 또 하나는 피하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찾아온 이 유혹은 쉬운 것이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그 후에 그 주인의 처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그냥 암시만 준 것이 아니라 드디어는 적극적으로 요구를 한 것입니다. 그 당시 애굽의 귀족 사회 풍조는 굉장히 음란했습니다. 예수님 로마 시대 때하고 거의 비슷했습니다. 나일강을 따라서 물산이 풍부한 그런 세계 대제국이었죠. 고대 대제국의 지배층, 그들의 삶은 아주 방탕한 걸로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문제는 요셉이 너무나 더 잘생겼다는 것입니다. 삼십구 장 육 절에 보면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고 아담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비록 노예였지만은 굉장히 유능했죠. 보디발의 신임을 받을 만큼 그런 뛰어난 재능을 가졌던 것입니다. 거기다가 하나님의 꿈을 품은 거룩한 성도였습니다. 그것이 요셉을 남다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다른 노예들이 보디발 아내에게 와서 아첨하면서 주위를 맴돌고 그래도 요셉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곁눈짓 한 번 안 하고 자기 일에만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런 사람이 더 매력이 있지 않습니까? 요셉에게는 그런 내적인 아름다움이 있었고 그런데 또 외모까지 준수하고 단정했던 것입니다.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이 쓴 저 높은 곳을 향하여라는 책에는 유대의 셰프 예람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요셉에 대한 얘기가 소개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집트에 내노라는 귀부인들이 이 잘생긴 히브리 청년의 소문을 듣고 그를 직접 보기 위해서 보디발의 집으로 갔습니다. 보디발 부인은 손님들에게 각자 사과 한 개와 사과를 깎을 칼을 한 자루씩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그들의 시중을 들기 위해서 그 방 안으로 들어섰을 때 그 모습에 반한 귀부인들은 모두 정신이 팔려서 손가락을 칼에 베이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이 보디발 부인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그를 한순간만 보고도 매혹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를 매일같이 보는 내가 어떠한지 이해할 수 있겠는가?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초대교회 때 우리 기독교 처녀들도 동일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로마의 여성들은 도덕적으로 타락했습니다. 로마의 신들 자체가 음란한 예식을 장려했기 때문에 온 나라가 음풍이 가득하고 성병이 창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의 생활은 깨끗하고 정결했습니다. 그래서 결혼 적령기가 된 귀족들이나 원로원 자제들은 기독교 처녀들을 납치해가지고 결혼하는 그런 풍습이 생긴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기독교를 욕, 욕하고 음해를 해도 성령과 하나님의 은혜로 순결한 처녀들은 세상과 비교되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의 순결과 순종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요셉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을 소유한 요셉은 애굽 청년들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렇게 영적인 아름다움이 있고 매혹적인 요셉을 보고 날마다 유혹을 한 것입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십 절에 청하였으니 요셉이 듣지 아니하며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십일, 십이 절에는 그러할 때에 요셉이 시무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은 하나도 거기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 옷을 잡고 가로되 나와 동침하자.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손에 버리고 도망하여 나가매. 젊은 사람의 성적 본능은 아주 강력하죠. 그러나 그리고 아무도 또 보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또 이 보디발 부인에게 잘못 보이면은 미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고대의 노예를 데리고 있던 주인들은 노예들을 자신의 성적 노리개로 삼는 것은 일상적인 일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젊고 왕성한 나이의 요셉이 어떻게 유혹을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꿈 때문입니다. 단순히 세상에서 잘 되는 그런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 꿈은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온 가족과 온 세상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구원하는 꿈이었습니다. 엄청난 꿈이죠. 한순간에 불륜이나 정욕에 팔아버릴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꿈을 꾸었기 때문에 그는 그 꿈을 붙잡았습니다. 요셉은 하루에도 몇 번씩 그 꿈을 생각했습니다. 그 사명이 유혹을 이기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하고 굶었을 때 마귀가 나타나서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높은 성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천사가 붙들어 줄 것이다. 내게 절하라. 그러면 온 세상을 다 주마. 그렇게 유혹을 했지만은 예수님은 바로 영원 구령의 십자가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그 유혹을 거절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온 인류의 구원과 생명이 달린 꿈과 비전 때문이었습니다. 유혹을 이기려면은 먼저 유혹보다 훨씬 매력적인 그런 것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유혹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큰 것이 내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 그리고 감화를 주신 하나님의 비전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 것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 꿈을 생각할 때 가슴이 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꿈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혹을 이기는 길은 하나님의 꿈과 사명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에게도 하나님의 꿈과 사명, 크고 원대한 포부, 놀라운 요셉 같은 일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말씀을 계속 들려주고 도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의 어머니는 어릴 때 모세에게 어린 나이 때부터 그 심령에 심어주었습니다. 민족의 지도자가 되는 꿈을 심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오 절에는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였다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있으면서 수많은 타락하고 방종할 그런 유혹들이 있었지만은 부패하고 타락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말과 행사에 능한 인물로 애굽의 모든 학문을 두루 익히며 준비했던 것입니다. 잠언서 이십구 장 십팔 절에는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묵시는 비전이란 말이죠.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꿈이 없으면 사람들이 방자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방자히 행한다는 말은 직역을 하면 망할 짓을 골라서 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없는 사람은 마땅히 할 일을 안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망할 짓을 골라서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나라의 흥망성쇠는 비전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욕망이 있지요. 그러나 그 욕망을 이기고 넘어설 힘은 바로 꿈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큰 꿈이 내 욕망보다 클 때 그 꿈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신라의 김유신 장군은 삼한통일의 대입을 이룰 꿈을 가졌지요. 그러자 기생집으로 가고 있는 자신의 말을 발견하고 목을 치고 돌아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꿈이 없었다면 욕망을 이길 수가 없었죠. 꿈이 정욕을 이긴 것입니다. 요셉이 어떻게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첫째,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신전의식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그런 신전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유혹을 이겼습니다. 오늘 구절 말씀 끝에 보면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라 하리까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았습니다.
자신을 유혹하는 여자를 보지 않고 그 말도 안 듣고 오로지 하나님 눈치만 보았던 것입니다. 십 절 말씀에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유혹은 보고 듣는 곳에서 오는 것입니다. 요셉은 아예 그 장소에 고개를 돌리고 장소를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도망을 간 것입니다. 유혹이 너무 강할 때는 기도가 통하지 않습니다. 도망가는 것이 최상입니다. 그곳을 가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곳에 가서 믿음 지키고 잘해봐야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런 곳이 있다면 처음부터 안 가는 것이 최상입니다. 일단 유혹이 들어오면 큐티도 안 통하고 기도도 안 먹힙니다. 미리 심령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나는 그런 장소에 가지 않으리라. 하나님 영광된 자리만 가리라. 마음 먹고 있어야지 가능하지, 그렇지 않으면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주님을 부인하고 팔아먹는 자리까지 나도 모르게 끌려간다는 것입니다. 유혹에는 성자가 없습니다. 피하는 길만이 살 길입니다. 요셉은 지혜로웠습니다. 붙잡는 유혹의 손길에 외투를 벗어 던지고 도망을 쳤습니다. 옷 한 벌 버리고 유혹을 이겼던 것입니다. 요셉은 애굽을 정복하기 전에 자신을 먼저 정복했습니다. 두 번째로 요셉이 유혹을 이길 수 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청년의 정욕과 유혹을 이긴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십구 장 이 절에 나와 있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라 했습니다. 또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는 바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요셉은 성령에 감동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감동을 따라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셨고 또 요셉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다가오고 감동을 줄 때 그는 부인하거나 거절하거나 도망가서 죄악의 길로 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들이고 그 감동 가운데 순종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정욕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쫓아 행했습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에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어떻게 쫓습니까?
내가 스스로 쫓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감동을 주시는 것입니다. 감동을 주실 때 아멘 하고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아멘 하고 대답하는 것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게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요셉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기로 자원했습니다. 성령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라고 말씀했지요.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진치고 저희를 건지신다고 했던 것입니다. 내가 내 힘대로 살고 내 능력과 내 주관대로 인생 살고 신앙생활 잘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주실, 드릴 때 하나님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의 감동을 주실 때 아멘 할 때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지혜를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지난번에 한 번 유혹해서 이겼다고 이번에 방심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유혹했던 마귀가 그 뒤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잠깐 떠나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 인생을 유혹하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잠깐 떠났다가 또 기회가 되면 다시 찾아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유혹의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피하라고 하는 유혹이었던 것입니다. 네가 뭐하러 십자가 지니? 하나님의 아들인데 질 필요 없다. 그런 유혹을 받았던 것입니다. 유혹은 성적인 것만 아니고 물질도 되고 명예도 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올무에 걸려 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잘 알고 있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아는 것과 사는 것은 절대적으로 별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가정을 살리고 교회와 성도를 유익하게 하는 그런 선하고 복된 꿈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날마다 입고 사단의 유혹을 이기시는 성도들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우리에게 천국 영생의 복된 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되며 범사에 잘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아버지 하나님 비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며 복음 전하는 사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일을 주의 뜻 가운데 행할 수 있는 능력도 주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뜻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복된 삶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